이번 시간 저 너무 기대했던 시간이에요. 탄소 중립의 최고 전문가분들은 우리의 2050년의 미래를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계신지 저 궁금하거든요. 사실 뚝 떨어지는데요, 근데 탄소 배출이?
하는 생각이.
하지만 또 전진하고 후퇴할 수 있고 이런 지난한 어려운 과정을 계속 겪어야 된다.
그 죽음의 고곡을 이제 어떻게 저희가 한 10년 동안 잘 준비하느냐. 이것이 이제 산자부의 큰 숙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소처럼 신선한 산업통상자원부의 소통방송 산소통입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고 있는 산업부 온라인 대변인 최효환입니다. 이번 시간 저 너무 기대했던 시간이에요. 궁금합니다. 정말 탄소 중립의 최고 전문가분들은 우리의 2050년의 미래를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계신지 저 궁금하거든요. 자, 2050년까지 우리 산업은 탄소 중립이 일어나면서 어떤 굴곡을 거쳐서 이뤄낼 수 있는지 한번 그려주시면, 네, 그려주시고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 성신혜 팀장님부터.
아, 네.
네.
저는 일단 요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는 우리 산업 경쟁력인데요. 우리가 저탄소 신산업을 육성하면 우리 산업 경쟁력은 계속 올라갈 걸로 생각합니다.
네.
우리가 탄소 배출을 좀 획기적으로 줄이려면은 어떤 돌파 기술, 혁신 기술이 이제 개발이 필요한데 사실 이 기술 개발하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당분간은 뭐 효율 향상이라든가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으로 탄소 배출을 줄여 나가다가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해서 좀 급격하게 더 이제 탄소를 줄이고 우리 산업 경쟁력은 더 급격하게 올라가는 뭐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네. 야. 사실 뚝 떨어지는데요, 근데 탄소 배출이? 예. <laughs> 예.
끝에는 이제 뚝 떨어지고 쭉 올라가는.
이 기술 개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이제 나타낸 거고요.
네. <laughs> 네.
이렇게 막 급작스럽게 내리면은 또 산업 경쟁력을 훼손할 우려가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 그 기술 개발 시간과 속도를 좀 고려해야 되겠다.
예. 네. 지금 거침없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계시는 김태우 과장님.
예.
예, 설명해 주세요. 궁금해요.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세로축은 이제 연도고요.
네. 그쵸. 예, 연도.
이제 가로축은 우리가 온실가스 저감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예, 그 저감이 얼마나 가능한지 그거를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네. 네. 예.
그래프 모양이 먼저 지그재그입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
네.
이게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 아까 우리 교수님께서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는데 우리가 탄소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번에 갈 수 있는 그런 쉬운 길이 아니고 지금은 우리가 시작점이지만 분명히 몇 년, 10년 안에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한계 돌파형 기술이라는 굉장히 강력한 기술들을 마련해서 우리가 탄소 중립을 끌어낼 수 있겠다.
음. 아. 네. 네.
저는 그 두 번째고요.
음.
마지막으로는 이런 지난한 어려운 과정을 겪지만 결국 우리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할 수 있다라는, 결국 목표치는 2050년에 탄소 저감이 된다라는 이제 그런 부분들, 저는 세 가지 의미를 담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게다가 그 마지막 화살표가 쭉 하늘을 치솟는 게 아주 인상적이네요. 지금 마지막.
아,
에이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A뿔을 주지 않을 수 없는 그래프. 네.
자, 이게 여기 Y축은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연도와 함께 저희가 삶이라고 제가 마킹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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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다가 2060년까지 있으세요.
우리나라가 살아남을 건가 말 건가라는 의미고요.
네.
Y축은 저희가 좀 복잡하게 그리시겠지만 세 가지 경제 텀을 그렸습니다. 하나는 이제 브라운 경제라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탄소를 주로 쓰는 거고요.
아. 네. 예, 갈색 경제네요. 예.
두 번째는 저희가 블루 경제라고 그래서 주로 수소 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그런 것들이고, 한 40년 이후에는 저희가 이제 그린 전력 같은 것이 생겼을 때를 이제 대비를 하게 되시는데, 두 번째 거기 보시면 약간 이렇게 끊어져 있죠.
네. 네. 예. 네. 예, 끊어지고 뚝뚝뚝뚝 내려가네요.
그 끊어져 있는 부분을 저희가 이제 정부라든가 산업과 이 저희들이 정책을 잘 써서 그 부분의 죽음의 계곡을 넘어가시면 한번 저희가 성장을 한번 하게 되고요.
네. 네. 아, 예. 약간 깔딱고개를 넘어가면 확.
예, 그렇죠. 그 죽음의 계곡을 이제 어떻게 저희가 한 10년 동안 잘 준비하느냐, 이것이 이제 산자부의 큰 숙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쭉 넘어가시는데 한 50년쯤 넘어가시게 되면 저희가 하나 꼭 가지셔야 되는 것은 순환경제입니다.
네. 아.
저희가 화이트 경제라고 그러는데, 백색 경제라고 그러는데, 더 이상 자연을 채굴하지 않는, 저희가 갖고 있는, 물론 뭐 이론상의 이야기긴 하지만 최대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을 순환해서 사용함으로써 자연의 제조 공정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아예 좀 많이 줄이는 이 세 가지의 죽음의 고객이 존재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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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리고 우리가 잘 넘어갈 수 있을까?
네.
잘 넘어가야 되겠죠?
배 박사님, 그 요소 요소의 모멘텀에 우리가 딱 그 위기를 기회로 바꿔야 되는 또 도전이 다 있는 거네요.
그리고 그것은 또 국민적인 합의, 민간과 정부의 이런 어떤 협력, 이 세 그림은 남겨둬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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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우지 마시고, 예, 캡처. 네.
<laughs> 진짜로 이거는.
<laughs>
예.
김 과장님, 올 1년이 너무 숨가쁘실 것 같아요. 성 팀장님도 마찬가지고. 간략하게 탄소중립과 관련해서 또 본인의 앞으로의 향후 계획, 개인적인 얘기해 주셔도 되고요. <laughs>
올해는 이제 저희가 또 중요하게 추진하고 있는 게 범정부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이제 온실가스를 감축해 나갈 건지에 대한 범정부 계획을 하나 만들 예정이고요. 또 연말까지는 2030년, 그러니까 탄소 중립으로 가기 위해서 2030년에 또 감축 목표를 또 한번 조정하는 그런 일정이 있습니다.
예, 탄소 중립이라는 게 사실은 출발선상에서 이제 레이스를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올해 굉장히 중요한 해라고 생각을 하고, 탄소 중립이 어렵고 힘든 과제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분명 우리 산업 또 경쟁력 있고 잘하는 우리 기업들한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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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늘 긴 시간 너무 유익한 얘기 너무 감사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통상 에너지 전문방송 산소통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았던 온라인 대변인 최효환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